네, 뉴스앤마켓 시간입니다. 우리 시장 지난주 상승세를 이어주지 못하고 결국 코스피가 3,000선을 다시 내줬습니다. 오늘 시장 얘기 증권부 박해린 기자와 함께 자세하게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예, 박 기자, 아무래도 FOMC가 예고는 됐었지만 시장 경계심이 좀 강하게 작용을 하는 것 같아요.
네, 올해 마지막 미국 연방공개시장위원회 회의를 앞두고 시장은 주춤하는 모습입니다.
예.
전문가들은 연방준비제도가 오는 14일에서 15일 있을 이번 회의에서 테이퍼링 규모를 확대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테이퍼링 규모는 당초 계획보다 2배가량 늘어 월 300억 달러씩 내년 1월부터 줄여나갈 것으로 전망됩니다. 이렇게 되면 테이퍼링 완료 시점은 당초 예상됐던 내년 6월이 아닌 3월로 3개월이나 앞당겨지게 됩니다.
예, 지금 이런 전망이 나오면서 시장이 좀 주춤하는 영향을 받는 모습인데 서두르는 이유는 여러 가지겠지만 가장 주요하게 어떤 원인이 꼽힐까요?
네, 높은 인플레이션이 주요하게 작용을 합니다. 연준이 목표하는 미국의 물가 상승률은 2%인데 현실은 6%를 웃돌고 있습니다. 10월과 11월 소비자 물가 상승률은 6.2%, 6.8%를 기록했습니다. 특히 11월 수치는 40년 만에 가장 높은 수준입니다. 경제 재개에 따른 수요 급증과 공급망 위기, 또 구인난까지 겹쳐 물가 상승 압력은 그 어느 때보다 큰 상황입니다.
예.
오늘 조속한 금리 인상을 촉구하는 제임스 고먼 모건스탠리 CEO의 인터뷰가 화제가 되기도 했는데요. 제임스 고먼 CEO는 연준이 빨리 금리 인상을 해야 한다며 본인이 만약 연준이라면 더 서두를 것이라고 언급하기도 했습니다.
예, 앞서 파월 의장도 그간 인플레이션이 일시적이다 이런 발언을 해왔지만 한순간에 좀 의견을 뒤집으면서 좀 기정사실화가 되는 모습인데 테이퍼링이 완료되는 시점이 내년 3월로 예상이 되고 있으면 금리 인상 시기에 대해서는 어떻습니까?
네, 테이퍼링이 만약 내년 3월에 종료가 된다면 이때부터 금리 인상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전문가마다 의견이 엇갈리는데 현재 금리 선물 시장은 내년 5월을 점치고 있습니다.
예.
또 횟수도 중요할 텐데 전문가들은 내년 금리 인상 횟수가 2회까지 늘어날 것으로 보고 있으나 많으면 3회까지도 가능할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하이투자증권은 연준이 테이퍼링 강도를 올리는 것을 넘어 양적 긴축까지도 언급할 가능성이 있다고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이번 FOMC 점도표와 그리고 또 추가로 나올 연준 위원들의 발언까지 좀 주의 깊게 살피셔야겠습니다. 자, 그럼 미국이 금리를 이렇게 빨리 올리게 된다면 우리 시장에는 어떤 여파가 있을까요?
네, 미국 투자자들은 금리가 인상되면 위험자산인 신흥시장에서부터 자산을 정리하기 때문에 우리나라를 비롯한 신흥국 자본시장에서 자금을 뺄 가능성이 높습니다.
예.
사실 6월 인상까지는 어느 정도 시장에서 준비를 하고 있었기 때문에 시장 충격이 그리 크지 않을 것이란 전망이 나오던 상황이었는데 만약 연준의 금리 인상 시기가 훨씬 더 앞당겨진다면 시장은 단기 변동성이 불가피할 것이란 우려가 나옵니다.
그래도 중장기적으로는 추세에 미치는 영향력은 제한적일 것이라는 의견도 나옵니다.
예.
대신증권은 단기적으로는 하방 압력이 높아지겠지만 경기 회복 기대가 되살아난다면 중장기적 영향력은 제한적일 것이라고 분석을 했습니다. 또 미래에셋증권도 변동성 국면이 나타날 수 있다면서도 이 기대 인플레이션이 제어가 된다면 정책 신뢰도가 오히려 높아져 시장이 우려스러운 움직임을 보이진 않을 것이다, 이렇게 봤습니다.
전반적으로 정리를 하면 일단 단기적으로는 충격이 불가피하겠으나 중장기적으로는 시장 회복 가능성이 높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일단 우리 투자자분들은 어떤 전략을 좀 가져가는 게 좋을까요?
네, 이렇게 변동성이 크고 한치 앞을 예상하기 어려울 때는 어제 설명드렸던 배당주 투자도 고려해볼 만합니다.
예.
특히 은행주의 경우에는 금리 인상기에 예금 금리와 또 대출 금리의 차이인 예대 마진이 커지면서 은행의 수익성이 개선됩니다. 또 금리 인상기에는 실적이 좋고 기업 규모도 크고 부채는 적은 기업에 투자하는 것이 좋다는 의견도 나옵니다. 특히 반도체와 IT 업종에 최근 외국인의 자금이 다시 들어오고 있어 눈여겨볼 만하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자, 일단 이번 주 FOMC가 단기적인 시장 방향성을 결정 지을 것 같은데요. 잘 지켜보셔야겠습니다.